안녕하세요. 피터팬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티비 애니메이션으로 방영되었던 독수리 오형제의 갓피닉스라는 불사조 비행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갓피닉스에는 일 호기가 합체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 합체되는 그 일 호기까지 같이 만들어서 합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로는 색종이 한 장, 그리고 에이포 용지로 되어 있는 색상지 한 장, 이렇게 두 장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칼이 필요합니다. 그럼 먼저 그 에이포 용지를 그 색종이처럼 정사각형으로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만들 때 사각형을 잘 만들어야 비행기가 예쁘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잘 잡아서 이 부분을 칼로 잘라내겠습니다. 칼로 잘라내서 정사각형을 만들고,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학 접을 때 쓰는 기본 접기로 학 접는 형태로 한번 일단 접어, 접어 나갈게요. 이렇게 해서 잘 끝을 잘 맞추셔서 만드시고, 또 세우셔서 안으로 끝을 잘 접으셔가지고 또 잘 접으시고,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음에 학 접는 거는 많이들 해보셨을 것 같으니까 거기까지는 열심히 나갈게요.
이 정도. 우리가 여기서 잘 하는 실수가 이 접을 때 이 밑에가 넓은 쪽, 이쪽을 기준으로 이렇게 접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끝에도 밑이 넓은 쪽. 잘 붙여서 치고 삼각형, 그죠? 그 다음에 뒷부분도 펼치시고 내리셔서 모양 잡고 꺾으시고 또 끝에 모양 잡고 선 따라서 이렇게, 그죠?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모양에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이걸 세우시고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를 이렇게 기준으로 똑바로 세우셔서 이렇게 일자가 되게 일자가 되게 만드시고 반대쪽도 세우셔서 올리셔서 일자가 되게 이렇게, 이렇게 일자가 되게 만드시고요. 그 다음에 뒤집어 보시면 이렇게 생겼죠. 그러면 요, 요렇게 이렇게 접힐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반을 접으시면 이런 형태가 나오죠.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 사이 여기를 칼로 자릅니다. 이렇게 가운데를 요 끝에까지만, 여기까지만 이렇게 까지만 자르죠. 그리고 다시 펼치셔서 여기가 중요한데 여기가 아니라 요 중 가운데서 살짝 아래쪽 이 정도 쪽에 기준으로 잡으시고 요 끝에를 기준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접으세요. 끝에가 아닙니다. 끝이 아니라 조금 위쪽으로 이렇게 접으시고, 또 여기도 요 똑같은 기준으로 끝에 꼭지점을 잡고 이렇게 접습니다. 두 개를 이렇게 접으세요. 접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을 때 안으로, 요 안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요. 얘도 이렇게 해서 안으로 이렇게 밀어 넣고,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게끔, 이런 형태가 되게끔 만들어줘요. 그럼 이제 어느 정도 비행기 형태가 이제 점점 갖춰져요. 이 날개 부분이고, 그러면 여기를 가운데를 기준으로 반을 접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좀 더 뾰족하게 그러면 접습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쪽도 이렇게 해서 위에 위로 반을 접어요. 그러면 이런 모습이 되죠. 이런 모습이 되고, 또 이렇게 펼쳐보시면 되죠. 여기서 또 반을 접으세요. 이렇게 반대쪽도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시고 펼쳐주시면 비행기 형태가 갖춰졌죠. 그래서 끝에 꼬리 날개를 자, 양쪽으로 제쳐주시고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양쪽 끝에를 이렇게 사이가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런 모양을 갖춰서 피닉스호가 됐습니다. 갓피닉스, 불사조라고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만드신 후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뒤쪽에 이제 애니메이션에 보면 일 호기가 합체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 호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호기는 자, 이거를 끝에 끝을 살짝 이렇게 접어주세요. 또 끝을 살짝 접어서 날개가 펼쳐지는 걸 좀 막아주시고, 이렇게 하면 날개가 좀 펼쳐지는 게 좀 막아주시고, 이렇게 해서 비행기 형태를 갖추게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일 호기, 일 호기도 똑같이 학을 접는 방식으로 시작합니다. 일 호기도 일 호기도 마찬가지. 음, 고 이거는 뭐 아까 했던 거랑 동일한 방식이에요. 피닉스 만들 때 처음 비행기 만드는 방식 동일하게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앞쪽에 벌어진 쪽 기준으로 또 이렇게 접고, 또 접고, 그다음에 반대쪽도 접고, 또 접으시고, 끝을 넣어서 이렇게 드시고, 여기도 만드셨죠? 자, 그러면 한쪽은 이렇게 하시고 여기를 이렇게 핀 상태에서 뒤집으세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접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접으시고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제 뒤집어서 그 가운데다 이렇게 접고 또 이렇게 접고요. 날개를 만들 건데 날개는 여기를 이렇게 해서 좀 뒤쪽으로 이렇게 하시고 또 날개를 만드실 때 날개가 조금 짧은 형태로 해요. 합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의 비행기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꼬리, 꼬리는 이렇게 했다가 다시 세워지고요. 세워질 때는 조금 누워지는 형태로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일 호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지고 다음에 이거를 뒤에 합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잡히죠. 그래서 이렇게 날라와서 이렇게 날라와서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꼬리 날개 부분으로 해서 끝, 끝으로 합체를 시켜요. 이렇게 합체가 되죠. 이렇게 해서 갓피닉스호 독수리 오형제에 나오는 불사조를 만들어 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